オムレツの中に隠れたナポリタン。それはまさにオムマキ。
안녕하세요, 쿠니입니다. 오늘은 도쿄에서도 유명한 아사쿠사 지역으로 오게 되었는데요. 관광지로 많이 알려진 아사쿠사 지역, 센소지에서는 조금 떨어진 지역이라서 버스를 타고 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실제로 저도 버스를 타고 근처까지 오게 되었어요. 찻집을 사랑해서 25화의 가게 덴키야홀. 새로운 시즌이 추가되면서 몇몇 가게들이 더 소개가 되고 방문 시점에서 방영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곳이었는데요. 아사쿠사 지역에 이런 찻집이 있었다니 역시 이곳저곳 숨은 찻집들이 상당히 많이 있네요. 찻집인 만큼 여러 다양한 메뉴가 있겠지만 드라마에 소개된 메뉴들은 여기에 다 나와 있는데 바로 오무마키와 유데아즈키입니다. 유데아즈키는 팥으로 만들어진 것이라 저는 팥을 싫어해서 대신 커피 플로트로 선택을 했어요. 내부는 꽤 깊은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고 여느 다른 찻집과 비슷한 모던한 분위기, 그리고 테이블이 게임기입니다. 몇몇 찻집에서 본 적이 있는데 여러 번 봐도 꽤 독특하네요. 오므라이스나 나폴리탄은 많이 먹어봤지만 이 오무마키라는 것은 저도 처음 보고 처음 먹어봅니다. 오믈렛 안에 면발이 숨어있는 게 보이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커피 플로트, 약간은 이상한 조합이지만 그래도 나름 찻집에는 이해되는 조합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가운데를 갈라서 면을 꺼내 먹어보는데요. 오므라이스라는 편견을 깬 새로운 발상의 요리. 재료가 재료인 만큼 이것 역시 잘 어울리는 조합입니다.
저는 일본의 찻집에서 나폴리탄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하는데요. 그만큼 찻집의 나폴리탄은 일본 여행의 필수이자 맛없을 수가 없는 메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조미료를 뿌려 다양한 맛, 그리고 계란에 감싸서 먹는 방법 등 즐기는 방법도 다양한데요. 사실 저는 일본 찻집에서 싫은 게 딱 하나 있다면 가끔씩 담배 냄새가 많이 남아있는 가게가 있다는 것인데, 여기는 흡연이 가능한 곳인데도 환기가 잘 되는지 담배 냄새가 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분위기 있게 식사를 할 수 있었고 커피로 여유롭게 마시고 나오면서 찻집을 만끽했습니다.